루나·김치코인류 피해자 소송 전략은 무엇인가요? 루나·김치코인류 등 암호화폐 사기 또는 폭락으로 인한 피해자 소송은 사기죄, 자본시장법 위반, 방문판매법 등 다수의 법률을 검토하여 형사고소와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병행하는 복합적인 전략이 필요하며 국내외 규제 미비 및 복잡한 블록체인 특성상 전문적인 법률 자문이 필수적입니다. 이들 코인 사기는 투자자들에게 막대한 금전적 손실을 입히는 중대한 사회 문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건에서 루나·김치코인류 피해자 소송 전략은 가해자 특정 및 범죄 혐의 입증이 가장 중요합니다. 프로젝트 개발자, 발행재단, 홍보대행사, 거래소 등 관련 주체들을 면밀히 조사하여 실제적인 책임이 있는 자를 특정해야 합니다. 특히 투자자를 기망하여 재산상 이득을 취했는지 여부를 입증하여 형법상 사기죄 적용을 검토하고 유사수신 행위나 다단계 방식으로 투자금을 모집했는지 여부를 파악하여 유사수신 행위의 규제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코인의 성격에 따라 자본시장법상 증권성이 인정될 경우 자본시장법상 사기적 부정거래, 무인가 투자 매매업 등 위반 혐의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피해 금액 및 손해의 구체적 산정도 중요합니다. 투자 원금, 기회비용 등 피해 규모를 명확히 하고 이를 증명할 수 있는 거래 내역, 투자계약서, 통신 기록 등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